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27위. 서울시 마포구 창전동에 위치한 신촌금호 2001년식 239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원에서 21년 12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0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6위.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성산월드타운 대림 2004년식 795세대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1,500만 원에서 21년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5위. 서울시 마포구 신정동에 위치한 서강GS 1999년식 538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6,500만 원에서 21년 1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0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4위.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에 위치한 마포래미안 푸르지오 1단지 2014년식 3885세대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2017년 7억 8천만 원에서 21년 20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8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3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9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3위. 서울시 마포구 신수동에 위치한 신촌 수파이파크 2019년식 1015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5억 9,500만 원에서 21년 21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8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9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위. 서울시 마포구 신수동에 위치한 신촌 삼익 1997년식 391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5천만 원에서 21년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1위. 서울시 마포구 창전동에 위치한 창전래미안 1998년식 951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7,200만 원에서 21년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4월 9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. 서울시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도화현대 1998년식 1021세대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3,200만 원에서 21년 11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9위. 서울시 마포구 대흥동에 위치한 대흥동 태영 1999년식 1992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9,500만 원에서 21년 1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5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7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8위. 서울시 마포구 신공덕동에 위치한 신공덕 래미안 2차 2000년식 561세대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1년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7위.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월드컵파크 6단지 2005년식 484세대 전용면적 104.3제곱입니다. 2017년 7억 2천만 원에서 21년 17억 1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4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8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6위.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성산시영 유원 1986년식 1330세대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
2017년 4억 9천만 원에서 21년 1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1억 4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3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공덕 13 성래미안 1999년식 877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4천만 원에서 21년 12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0억 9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서울시 마포구 마포동에 위치한 마포 쌍용황금 2000년식 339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원에서 21년 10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서울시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도화동현대 1996년식 1021세대 전용면적 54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7,900만 원에서 21년 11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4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성산 2차의 편한세상 2005년식 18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200만 원에서 21년 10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월드컵 아이파크 667 2009년식 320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3천만 원에서 21년 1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0억 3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성사 1차 풍림 101동 2000년식 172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
2017년 3억 3,900만 원에서 21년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6억 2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서울시 마포구 망원동에 위치한 영화블레나임 2009년식 130세대 전용면적 107.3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9,500만 원에서 21년 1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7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서울시 마포구 망원동에 위치한 마포한강아이파크 2019년식 385세대 전용면적 59.3제곱입니다. 2017년 7억 9,500만 원에서 21년 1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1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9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서울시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우성 1991년식 1222세대 전용면적 141.5제곱입니다. 2017년 7억 원에서 21년 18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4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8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서울시 마포구 중동에 위치한 울트라월드컵 참누리 2006년식 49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7천만 원에서 21년 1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4월 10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서울시 마포구 토정동에 위치한 한강삼성 1997년식 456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5천만 원에서 21년 12억 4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4월 9억 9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월드컵파크 2단지 2003년식 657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
2017년 4억 9천만 원에서 21년 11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DMC 상암 센트럴파크 1단지 2009년식 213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6억 5,700만 원에서 21년 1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4월 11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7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성산시영 선경 1986년식 1330세대 전용면적 50.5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4천만 원에서 21년 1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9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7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서울시 마포구 현석동에 위치한 강변힐스테이트 2004년식 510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6억 800만 원에서 21년 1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3월 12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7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